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지난주에는 <clears throat> 우리 8절의 말씀으로 소문난 믿음, 로마 성도의 모습들을 봤습니다. 믿음이 이제 이 소문 나는 게 뭐예요? 아, 믿음이 참 좋다. 그죠? 믿음이 참 좋다. 대충 이렇게 이야기하면 뭘 믿음이 좋다고 여러분 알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저 사람 믿음이 좋아. 첫 번째, 일단은 교회의 얼굴을 자주 봐야 되겠죠. 일단 주일 한 번도 어김이 없이. 주일날은 기본이고, 그 다음에 수요일까지 나와. 그 다음에 금요철야도 나오고 새벽에도 나와. 그럼 여러분 뭐라고 그래요? 야, 저분 진짜 믿음이 좋아. 그러죠? 또요. 또 헌금 잘해. 11조 감사. 모든 교회 헌금은 아주 잘해. 그럼 그런 분 보면 믿음이 좋다 그래요. 또요. 또 어떤 분을 보면 믿음이 좋다 그래요? 예. 교회를요 아름답게 섬긴 거예요. 봉사하고 섬기고, 거기다가 목사님을 아주 정성껏 섬기고 성도들도 섬기고, 그죠? 예. 꾸준히 일을 혼자 다 하고, 교회 모든 조직엔 다 가입이 되고, 남성교회, 여전도회, 뭐 안수집사회, 뭐 장로회 다 이렇게 가입해서 열심히 일해. 네, 그런 분들 보면 야, 믿음이 좋다 그래. 그래서 참 애매하게 오해받는 직분이 있는데 목사와 장로와 중직자의 직분이 참 애매해요. 왜? 그 직분이 믿음이 좋은 걸로 착각하기 너무 쉬우니까. 누가 알아요? 본인은 알아. 본인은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이야기해도 본인은 알아. 괴로운 거야. 내 믿음 없는 거는 하나님도 알고 나도 알지. 믿음이 좋다고 하면 할수록 자꾸 좀 겸손 안 하고 싶은데 겸손해져, 그죠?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뭣도 모르고 믿음이 좋다 하니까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게 무슨 뜻인가 아는 사람은 자꾸 미안해하죠. 자기를 아니까. 자, 이걸 우리는 대충 믿음이 좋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믿음이 좋고 나쁘고는 누가 아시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아는 거요? 하나님 보실 때 결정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 세상 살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았어요. 많은 사람으로부터 믿음의 본의 존경을 받았어요. 아, 저 사람을 닮고 싶다. 저 장로님, 저 목사님 닮고 싶다. 저 집사님을 닮고 싶네. 믿음이 참 좋으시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도 하나님도 그렇게 보실까? 그래서 참 중요한 거는 우리의 시선을 항상 우리가 비록 바른 땅에 딛고 살지만 우리의 시선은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 그죠? 무슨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옛날에 그런 책도 나왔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무슨 일을 할 때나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믿음이 좋다고 하는데 도대체 진짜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믿음이 좋은 자로 인정을 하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가 소문난 믿음으로 소문이 쫙 났어요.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마디로 하나님도 인정하신다, 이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믿음이 소문난 거는 전적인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 것부터가, 믿음으로 행하는 것 자체가 뭡니까? 오직 은혜인 것이죠. 예. 믿음을 가진 것도 우리가 어떻게 노력해서 가지게 된 겁니까? 예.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잖아, 은혜. 은혜 외에는 내가 뭐 때문에 이걸 받을 수 있었다, 내가 성도가 되었다, 그리스도인이 됐다, 이 이야기는 내가 뭘 했어가 아니고, 내가 원래 그런 아주 근사한 인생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돌보지 않았으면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예, 악하고 악한 존재예요. 다른 사람은 나를 다 선하게 보지만 내 악에, 내 안에 있는 이 저질스러운 악은 나는 알거든요. 다른 사람 다 속여도 나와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거잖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야, 이거 은혜 아니고는 내가 이 자리에 존재할 수 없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오직 은혜였다는 거, 오직 은혜. 그래서 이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묵상하면서요, 생각됐던 게, 아, 이제 좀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네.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착하게 산다는 거는 예수 안 믿어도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런 각오할 수 있어요. 그렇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선하고 착하게 살겠다고 하는 결단은 꼭 굳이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결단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을 몰라도요, 선하고 착하게 살겠다고 하는 마음을 다 가질 수 있고 결단할 수 있어요. 왜? 사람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다 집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사람은 아만 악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안 믿겠다 아무리 악을 쓰면서 이야기할지라도 그 마음 깊은 곳에는 몰라서 그렇지 창조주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리가 비어있거든. 인간이라는 건 늘 말씀드렸잖아요. 영혼, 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다른 피조물에게 없는 영이라는 존재, 영적인 기관이 인간에게 있잖아요. 이 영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머물러야 만족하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게 없어요. 영이 비어버렸어요. 영이. 하나님 자리가 비어버렸어요. 인생 자체가 지금은 돈 있고 건강하니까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요? 세월이 지나고 늙고 병들고 이제 갈 때가 되면 그때사 어떻게 생각해요? 허무한 거야. 허무한 거야. 예수 믿어도요, 늘 허물을 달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곤란한 거예요. 평소에 신앙생활 하면서 본지를 잘못 찾은 거예요. 그냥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믿음이 좋다는 기준처럼 교회 열심히 출석하고 봉사하고 헌금 때때로 잘하고 섬기고 아주 그냥 어떤 기관에 다 소속이 되어서 그냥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기만 했지 정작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눈은 감겨버린 거예요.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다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자식들이 어떤 걸 좋아해요? 자식들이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요? 하기야 자식들이 제 몫을 감당하고 돈도 많이 벌어오고 건강도 하고 이러면 부모된 마음 편안하잖아요. 그런데요, 그것보다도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바라는 건 뭡니까? 함께 하는 거잖아요. 함께 하는 거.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굳은 일이든 슬픈 일이든 기쁜 일이든, 그죠? 결혼해서 출가했지만 가까이서 전화 한 통이라도 매일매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매일은 못하더라도 쉽게 쉽게 이렇게 서로 나누고 대화할 수 있는. 가장 불행한 그 가정은 뭐냐? 자녀와 단절이 된 가정이잖아요. 대화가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부모 입장에서 가장 난감하고 해결돼야 될 숙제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 일 때문에, 주님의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저렇게 막 그냥 활동한다고 여기저기 분주해가지고 하나님 찾지 않는 건 하나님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일 좀 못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 보고 나머지 일들을 다 시킬까요? 아니에요. 일은요, 항상 주의 일은 항상 뭐가 전제가 돼 있다? 은혜가 전제가 돼 있단 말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니까 일하는 거지. 은혜를 받았으니까 사명 감당하는 거지. 은혜를 있으니까 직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5절에 뭡니까? 은혜와 사도의 직분이라 그래요. 직분이 앞장서는 게 아니고 뭐가 앞장선다? 은혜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항상 제일 먼저 앞장서는 게 뭡니까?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은혜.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쁘고 그러니까 주체할 수가 없는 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나는 그런 사람 아니었거든요. 나는 나만 알고 있는 사람이야. 나는 이기적인 사람이야. 나는 나만 잘 되기를 원하지 다른 사람 잘 되면 배가 아파서 견뎌낼 수 없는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은혜를 받고 보니까 막 퍼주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막 나눠주고 남이 나보다 더 좋게 되면 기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럼 왜 그렇습니까? 그에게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건 뭐냐면 일한다고 분주하게 돌아다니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전혀 교제가 없는 거 원치 않으시고 일 못해도 좋으니까 뭐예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 관계하는 것, 이걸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 속에서 뭡니까? 사명 감당하는 힘이 솟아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뭡니까? 섬기고 봉사하고 교회도 하게 되고 사람도 섬기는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지 내 힘으로 여러분 조금 더 못합니다. 했다가는 뭡니까? 불평이 막 나옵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감사가 안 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놀고 있거든. 나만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생각 듣다 보니 어느 비교가 되니까 뭐예요? 그냥 은혜는 저리 가버리는 거예요. 불평, 불만, 그리고 나중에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예수 믿어도 허물하는 소리를 입 밖에 내지 못하도록, 아니 놓지 못하지요. 왜? 늘 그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내 안에 계신 그 주님과 친밀함을 누렸던 사람들은 절대로 마지막 순간에도, 이 땅을 떠나는 순간에도 기쁜 거야. 감사한 거야. 제가 오늘 아침에 누구의 영상 하나를 봤나? 이분이 말기 암이었는데 1년을 이제 의사가 선고를 했어요. 여자분인데 책 저자기도 한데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유튜브를 통해서 암 환자의 그 치료와 그 과정들을 이렇게 소개하는 유튜브였어요. 제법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믿든 안 믿든 그들로부터 참 유익을 주는 유튜브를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그런 모습을 봤어요. 근데 이분이 지난 이틀 전인가 소천했어요. 하늘나라 갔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1년을 산다 했는데 십몇 년을 살았다고요. 오래 살았어요. 오래 살면서 이제 치료 과정도 소개하고, 근데 간증하면서 오직 하나님 그런 은혜의 간증을 많이 하고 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선한 영향을 끼치다가 갔어요. 근데 이분이 마지막 유언을 뭐로 남기냐면 저의 장례식에 올 때 검은 옷 입고 오지 마시라고. 검은 옷 입고 슬픈 모습으로 저의 장례를 치르지 마라고. 그리고 딱 부탁해내면 평소에 입고 있는 옷으로 오세요. 밝은 옷으로, 밝은 옷으로, 밝은 옷을 입고 오셔서 저를 천국 가는데 환송해 주시면 고맙겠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굳이 저의 장례에 오는, 아니 그냥 왜 검은 옷을, 대개는 우리가 예의를 차린다고 검은 옷, 검은 넥타이 메고 우리도 가요. 근데 그게 이제 굳이 매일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죠? 우리가 이제 뭐예요? 이사 가는 거잖아요. 이 땅에 살다가 천국으로 이사 가는 거거든. 그동안 많이 잘 사용했던 육체를 벗어버리는, 옷을 벗듯이 벗고 새 옷을 입는 거거든. 그렇잖아요? 새 옷을 입는 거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 안 오실 거예요? 그냥 마냥 여기서 사실 거예요? 마냥 여기서 그냥 응? 끝까지 사실 거예요? 아니요. 다 이사 갑니다. 다 이사 간다. 근데 이사 가는 날 지금 살던 집보다도 더 안 좋은 집에 가면 좀 슬프겠죠? 그죠? 방 3칸짜리에다가 방 2칸, 방 1칸으로 가면 기분도 안 좋잖아. 뭐 잘 돼가 더 큰 집으로 가면 좋은데 더 쪼그라들었어. 경제적으로 완전히 이제 가난해져 버렸어. 그래 가면야, 응? 슬프겠죠. 근데 여러분, 천국은 어느 집과 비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그 으리으리한 이 땅에 아주 수백 평 되는 집을 가지고 만일에 살았다 그렇게 하십시다. 근데 그게 천국하고 비교가 되겠냐고요. 이런 말씀을 드려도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요? 현실성 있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왜? 믿음이 없으니까.
이건 사실 우리에게 어떤 것보다도 바로 사실로 드러날 일들이거든요. 조금 있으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거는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보는 것보다 더 현실적으로 드러나는 세상이거든요. 천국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막연한 가상적인 어떤 장소 공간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곧 여기에 다 내려놓고 우리 그동안 잘 썼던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 뭡니까? 곧 뭡니까? 천국으로 이사를 간단 말입니다. 천국은요, 이 땅에 어떤 것과도 비교가 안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 갈 때 전부 다 어떻게 가야 돼요? 기뻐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가는 거예요. 기쁨으로 막 충만해야 되는데 마지막 가는 순간도 가기가 싫어가지고 나 좀 1년만 더 살게 해주세요. 이거 좀 그렇잖아요. 만일에 하나님의 때에 뭐 하나님이 오라 안 했는데도 굳이 내가 가겠다는 건 잘못된 거지만 하나님 때다 생각하고 이제 내가 할 일 다 하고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됐구나라고 우리가 스스로 고백이 된다면 그때는 어떻게 가시라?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우리를 맞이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도 아멘 잘 안 해요. 예, 진짜 그렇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사실. 이건 아주 진실 중에 진실이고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그래서 천국 갈 때 여러분 그렇게 기쁨으로 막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이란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로마 교인이 가졌던 이 사실적인 이 믿음의 소문은요, 다요 성령의 역사단 말이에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예. 비록 세상에 살 동안 여러 가지 문제들 많지요. 고민할 것도 많지요. 걱정할 것도 많지요. 두려운 것도 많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 위에 우리에게 그래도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이 믿음이 없었다면 정작 끝났을 인생이었는데 이 믿음 때문에 오늘을 끝까지 살아내잖아요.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했다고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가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 믿음입니다. 믿음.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겁니다. 조금 없는 것 때문에 고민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그냥 얼굴을 슬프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왜? 우리가 가진 게 더 많아. 없는 것보다 가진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계산이 안 되는 거야. 나는 내 생각하고 내 머리에 들어올 만큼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하나님으로 받은 거는 도무지 이성적으로 내 머리로는 담아놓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추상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추상적으로 생각한 어느 날 현실적으로 내 앞에 눈에서 눈으로 보는 것처럼 사실로 드러나게 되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이 날에 우리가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기쁨으로 기쁨으로 그날을 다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로마 교인들의 이 믿음이라는 게요, 얼마나 하나님의 강하게 로마 교회에 역사하셨는지요. 오늘 9절 보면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로마 교회의 두 번째 축복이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은혜 성령 역사 강했지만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한 번도 보지 못한 로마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했다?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야, 정말 감사하죠. 에게 기도했어? 어떻게 알아 그걸? 누가 기도를 부탁합니다. 목사님, 저의 기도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 기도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그죠? 네, 여러분은 그렇게 의심난 눈초리를 저를 안 쳐다봐도 돼요. 오늘 아침에도 기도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이건 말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래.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해요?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듣고 보고 알고 나의 바울의 기도를 갖다가 들으면서 알고 계시면서 응답하시 유일하신 그 하나님이 바울의 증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삶의 증인은 하나님이셔. 다시 말하면 이야기 뭐냐면 무슨 일을 하다가도 도무지 이게 서로 어떻게 해가지고 이 맞냐 안 맞냐 이게 평가 그게 안 돼. 그럴 때 뭐라고 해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할 수 있어? 진짜 진위 여부를 물어보잖아요. 그죠? 진짜 했냐 안 했냐를 어떻게 결정해? 우리는 꼼짝 못하는 단어 하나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맹세할 수 있어? 이러면 숨이 딱 막히잖아. 아주 간이 부어가지고, 아니 거짓말을 여사라는 사람이야. 그래? 안 했는데도 하나님 맹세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겠지만 진짜 조금이라도 믿음이 있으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가장 두려운 단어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약속할 수 있어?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 아니지? 그럼 다 이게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예요. 사도 바울이 기도를 하나 안 하냐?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신다는데 할 말 없는 거예요. 이 로마 교회 사도 바울이 개척한 적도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모르는 중에 로마 교회의 믿음이 막 소문이 나고 로마 교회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막 바울이 막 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는 같은 그리스도인데 똑같은 그리스도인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 하나, 그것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거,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그거 하나 때문에 얼마나 기쁜 거, 그걸 경험해 보셨어요? 하도 많이 이제 속으니까, 하도 사기꾼들이 그걸 가지고 막 속이니까. 그렇지만 지금보다도 훨씬 전의 시대에서는요, 그저 지나가다가도 예수 믿는 거 하나 때문에 기쁜 거예요. 아, 저 사람 내하고 전혀 아는 그게 없다니까. 안면이 없어요. 안면이. 안면이 없는데 그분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하나 때문에 다 믿어버리는 거예요. 신뢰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그랬었어요. 그러다가요, 사기도 당하고 그러다가 사람들의 마음이 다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뭡니까? 이제는 목사님이라도 장로님이라도 집사님이라도 못 믿는 세상이 돼버렸다고 한탄하잖아요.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초대교회는요, 예수 믿는 거 하나 때문에 너무 기쁜 거야. 왜? 오늘날처럼 예수 믿는 거 아니었거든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데, 그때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손해보는 게 뭐 있겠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이익 당하는 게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오늘 예배 드려도 아무도 우리를 막지 않아요. 다만 우리가 믿음이 없으니까, 우리가 게으르니까, 우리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를 거부하니까 안 나오는 거지. 교회 나오는데, 예배당에 나오는데, 예배 드리러 나오는데 군인들이, 경찰이 막고선 적이 없잖아요. 우린 지금까지 너무나 자유롭게 예배 드렸잖아요. 그죠? 아무런 제재 없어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어땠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죽어요. 또 꼭 지금 북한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때 가이사가 주인 왕이야. 가이사가 주님이야. 가이사가 주님이란 세대에 아니야. 나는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야. 이거는 바로 반역죄예요. 그래, 이 시대의 믿음하고 우리의 믿음은 너무 다른 거예요. 다른 환경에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로마 시대에 이 믿음이 소문난 거는 곧 뭘 수반하는 거예요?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목숨을 내어놓고 예수 믿는 거예요. 그 우리하고 너무 차이가 나죠. 지금 우리가 예수 믿는 거하고는 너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기쁜 거야. 네. 이 소식을 모든 주변에는 다 뭡니까? 예수 알지도 못하는 지금보다도 훨씬, 그죠? 2000년 전의 이야기니까. 전부 다 뭐 세상 사람. 그런데 그 중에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바울은요, 로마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밤낮으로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밤낮으로 바울처럼 항상 자기 기도에 여러분 이름을 넣어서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누가 기도해 줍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누가 기도해 주시냐고. 누가 있어요? 또 여러분 있어요? 많은 기도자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진짜 나를 위해서 기도할 사람 누군가 지금 이 전에 아마 손가락으로 꼽아보라면 몇 사람 안 될걸요? 안 되죠, 몇 사람. 그러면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주면 너무 귀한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한 달에 한 번씩 중보기도 주간을 해서 기도짝을 뽑아가지고 함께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기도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아십니까? 서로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기도해주는 그분이 고마운 거야. 감사한 거야. 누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줄 건데? 누가 이 세상에 지금 나를 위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 주냐고. 응? 이 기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분을 귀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로마서 15장에 27절인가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방인들이 은혜를 받았는데요. 어떤 은혜를 받았냐면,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복음을 나눠 받았어요. 그렇죠? 복음을 이방인들이 유대인의 복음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을 말이죠. 이제 이방인들이 받아 나눠, 이 이야기는 그 이야기예요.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어요. 영적인 것. 복음을 나눠 가졌어요. 그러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바울은 말해요. 왜? 이방인들이 영적으로 복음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런 은혜를 입었으면 이제 이방인들은 어디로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유대인을 향하여, 가난한 유대의 백성을 위하여, 그죠? 영적인 나눔을 줬던 그들을 향하여 뭐로요? 뭐로 섬기는? 육적인 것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구제헌금을 거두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분들에 대해서 너무너무 여러분들이 소중히 여기시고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어떤 일이든 영적인 그런 유익을 받았으면 육적인 것으로도 여러분들이 섬기고 봉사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이게 너무 귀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여러분, 누가 여러분한테 감사합니다 그럴 때 자꾸 말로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진정성이 느껴져요? 아닙니다. 제가 해보니까요, 진짜 감사한 분은요, 그분 앞에 가서도 조심스럽더라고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너무 조심스럽고요. 뭔가 좋은 거 있으면 그분 다 갖다 주고 싶은 거야.
다 갖다 주고 싶은 거예요. 왜? 너무 나에게 고맙게 해주시거든. 세상에서 맛있는 거 사줘도 고맙지만 나를 위해서 밤낮으로 항상 내 기도에 빠짐없이 나를 위해 기도해 준다는 이 은혜는요, 너무너무 귀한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 서로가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며 아껴줄 때 이 공동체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겠어요? 너무 소중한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공동체가 되지 않겠냐고요. 여러분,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우리 서로를 위해서 이렇게 중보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우리 안에 함께 계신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를, 관계를 가지면서 우리 서로서로 이렇게 공동체 안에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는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를 아껴주고 서로를 사랑하다가 주님 부르실 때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